20대의 성형수술의 목표는 예뻐지기, 멋있어지기인데요. 중년이 되면 수술의 목표가 바뀝니다. 바로 동안되기로요. 그렇다면 50, 60대가 사랑하는 젊어지는 수술과 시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50, 60대 중년층에게 가장 사랑받는 수술 and 시술. 첫 번째는 바로 상안검 수술입니다. 상안검은 이 위쪽 눈꺼풀을 얘기하는 건데요. 상안검은 하안검과 더불어 노안을 만드는 대표적인 부위예요. 우리가 노화가 오면서 눈꺼풀이 점점 처지고 겹주름지는 눈꺼풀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이 수술의 대상이 되시겠고, 늘어지면서 필요하지 않는 과다한 피부를 절제하고 적절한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고 또렷한 눈매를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상안검 수술하면은 인상이 사나워지지는 않아요?
상안검 수술을 시행할 때 라인 위치를 어디에 잡느냐, 그리고 또 피부 절제량을 얼마나 적절하게 절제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라인을 지나치게 화려하게 올린다든지 절제량을 너무 지나치게 잡아버리면 말씀하신 것처럼 싸나워 보이는 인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알맞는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눈썹 거상술입니다. 정확하게는 눈썹 하거상술이라는 수술인데요. 이 앞서 말씀드린 상안검 수술과 마찬가지로 윗 눈꺼풀이 처져 있는 것에 대해서 대응하는 수술입니다. 차이점은 이 수술은 쌍꺼풀을 만들지 않고 처진 살만 눈썹 아래쪽에서부터 제거하는 수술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상안검 수술과는 다르게 쌍꺼풀을 만들지 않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개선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눈썹 거상술 비추천 케이스가 있나요?
눈썹이 많이 처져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눈썹 하거상술을 시행하고 나면 오히려 눈썹 간격이 좁아지면서 인상이 더 싸나워 보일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마거상을 시행하시는 게 더 적합하겠고요. 또 쌍꺼풀이 좀 희미하게 잡혀 있으신 분은 이 눈썹 하거상술을 통해서 살을 당겨주게 되면 쌍꺼풀이 있는 등 없는 등 애매한 라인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차라리 상안검 수술을 시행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50, 60대 중년층에게 가장 사랑받는 수술 and 시술 세 번째는 바로 눈밑 지방 재배치입니다. 이 눈밑이 볼록하고 퀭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수술이죠. 이 수술은 볼록한 지방을 패여있는 눈물고랑 쪽으로 적절히 재배치하고 남는 지방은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사실 요즘 50, 60대뿐만 아니라 2040 세대들도 아주 많이 찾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이 워낙에 가성비 갑 수술이기도 하고 겉에 보이는 흉터도 없고 회복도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감에 부담이 많은 특히 남성분들의 경우에 아주 인기가 좋은 수술입니다. 또 연예인들 또한 이 가벼운 수술이다 보니까 밝혀주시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지 아주 친숙하고 또 많은 대중들이 찾는 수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눈밑지방재배치 수술하면은 주름이 늘어난다던데요?
사실 눈 밑에 처진 살이 크게 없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수술입니다. 이 처진 피부가 있다면은 볼록했던 지방들이 들어가면서 여기가 오히려 평평해지면서 남는 살들이 좀 울어서 피부 처짐이 더 돋보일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좀 주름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이 피부 처짐에 대해서 하안검 수술이 더 적합한 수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안검 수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피부 처짐이 심하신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수술이에요. 그래서 50, 60대이긴 해도 60대의 경우에는 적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을 수 있는데, 이 하안검 수술 같은 경우에는 돌출된 지방들을 재배치해주고 남아있는 처진 피부를 절제하고 팽팽하게 당겨줘서 눈밑을 보다 밝고 팽팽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안검 수술로 다크서클까지 해결 가능해요?
지방에 볼록볼록한 거랑 눈물고랑 때문에 생긴 다크서클을 어느 정도 충분히 개선 가능하고요. 남은 색소 침착이 있기는 한데 그것은 수술하고 추후에 레이저 등의 시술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50, 60대 중년층에게 가장 사랑받는 수술 and 시술 다섯 번째는 바로 안면거상술입니다. 안면거상술은 이제 얼굴 전반적으로 처져 있고 주름이 생긴 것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헤어라인 옆에서부터 귀 앞과 뒤로 절개를 좀 광범위하게 해서 안면부를 전체적으로 박리를 하고 피부와 그 아래의 스마스층까지 당겨서 남는 피부는 절제를 하고 봉합해서 처진 느낌을 개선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 범위가 워낙에 크게 느껴져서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미니거상과 같은 부담감이 덜한 수술도 있기는 합니다.
안면거상술은 신경손상 위험이 있다고 하던데요.
안면신경이 주행하는 곳과 이 범위가 겹치다 보니까 당연히 신경 손상의 동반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해부학적인 지식과 수술 경험을 바탕으로 무리하지 않게 정교하게 수술을 하면은 그럴 위험은 거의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다만 수술 초기에는 일시적으로 감각이 저하될 수는 있는데 대부분 6개월 이내에 호전된다고 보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바로 실리프팅입니다. 앞서 얘기해드린 거상술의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가장 찾는 게 실리프팅이죠. 그래서 워낙에 대중화되어 있기도 한데요. 마찬가지로 이 처진 살과 주름을 해결해주는 간단한 방법이고, 다만 실이다 보니까 영구적이진 못합니다. 또한 20대, 30대와 달리 50, 60대가 실리프팅 할 때에는 처진 피부가 워낙 많아서 그만큼 과하게 당기면은 얼굴형이 좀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거상술 수준의 팽팽함을 기대하면 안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시술 전에 의료진과 어느 정도로 적절하게 당길 거냐 꼼꼼한 상담이 필요로 합니다.
실리프팅은 몇 번이나 가능한 거예요?
실리프팅은 보통 녹는 실 성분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횟수에는 따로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피부가 처지고 또 무게감이 점점 심해져서 어느 날부터는 이 실리프팅으로는 효과를 좀 보기가 힘들다든지 지속기간이 지나치게 짧은 것과 같은 한계가 명확하게 되는 시점이 오는데, 그때부터는 실리프팅보다는 아무래도 수술로 좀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50, 60대 중년층에게 가장 사랑받는 수술 and 시술, 마지막은 리쥬란입니다. 리쥬란은 연어 추출물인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성분을 이 얼굴 부위에 주사를 놓는 시술인데요. 이 시술을 함으로써 피부 재생, 유수분 밸런스, 탄력 증진, 피부결, 피부톤의 변화 등 이러한 피부 건강을 전반적으로 회복시켜주는데 아주 탁월한 시술입니다. 이 리쥬란은 앞서 말씀드린 수술들과는 다르게 주사라고 해서 다 똑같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얼마나 피부에 촘촘하게 볼록볼록 엠보를 잘 만들 수 있는지가 관건이기 때문에 숙련된 의료진에게서 시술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리쥬란은 엄청 아프다고 하던데요?
아무래도 이 피부 표면에다 놓는 주사이다 보니까 아주 안 아프실 수는 없어요. 마취크림을 충분히 바르시고 나면은 잘 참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그래도 못 참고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시면은 문제 없습니다.
근데 그 오늘 말씀하신 그 7가지 수술 and 시술 다 무드온에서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물론이죠. 저희 무드온은 중년층을 대상으로 한 수술과 시술 또한 많이 시행을 하고 있고, 오셔서 받아보시면 10년, 20년 훨씬 젊어지신 본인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